네. 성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이백육십육 대 교황이시죠. 네, 교황님이 이 천구백삼십육 년생이세요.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구십 가까이 이제 되시죠. 예, 최근에 건강이 많이 안 좋으시다 보니까 특히 오늘 교황주일을 맞아서 우리가 교황님의 영육간의 건강, 또 이제 세계 전체 십자가를 지고 있는 만큼 또 이제 그 십자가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예, 오늘 복음에 나오는 이야기는 두 가지죠. 이, 이 열두 해 동안이나, 어, 하혈하면서 자신의 있는 모든 것을 다 탕진하게 된 이 여인과 야이로라는, 어, 회당장의 딸 이야기입니다. 예, 야이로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다급한 상황 속인데 이 어찌 보면은 열두 해 동안 이 하혈하는 이 여인 때문에 지체가 되었고 중간에 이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죠. 예, 이 두 사람, 그러니까 야이로의 딸도 열두 살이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이, 이 하혈하는 이 여인도 열두 해 동안, 그러니까 이 십이 년 동안 이렇게 고생하고 있었으니까 실제로 아마 상상되어지는 그 모습은 이 열두 해 동안이나 피를 계속 흘리고 사는 이 하혈하는 여인은 몸도 마음도 그러니까 실제로 완전히 이 사람 몰골이 아닐 정도의 그런 사람 상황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예, 여하튼 그런데 이 열두 해 동안 하혈한 여인에게는 이, 그 단순히 육체적인 그런, 어, 치유이만이 아니라 이 자신의 공동체에서부터 이렇게 벗어나게 되는, 그러니까 격리되고 또 소외된 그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영적으로도 심적으로도 굉장히 고통스러운, 그러니까 완전히 외로움 속에 있는 그런 상태였으리라고 생각하고, 예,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녀의 믿음에 대한 행동에 대해서 구원하였다, 그러니까 치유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제, 예, 낫게 되었다는 표현보다는 구원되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구원받았다는 그 표현은 육체적인 치유만을 의미하지 않고, 어, 영적으로 또 이제 사회 환경적으로도 이제 그 회복되었다라는 그런 뜻으로 비춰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예, 두려워하지 말고 평안히 가라라는 것은 예, 걱정하지 말고 안심하고 가거라. 그 가거라는 것은 원래의 그 공동체, 예, 삶의 환경으로 돌아가거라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지 않을까 생각해 한편 예, 성경, 어, 신약 성경은 어, 헬라어로 적혀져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 당대에 그 유대인들이 쓰던 언어는 아람어예요. 성경에는 그런데 그 원어 아람어가 그대로 적혀 있는 경우가 많죠. 오늘 복음에 나오는 탈리타 쿰, 이것도 전 세계적인 언어, 뭐 영어로도 이건 그냥 탈리타 쿰이에요. 그러니까 번역이 안 되는 언어. 근데 예수님이 직접 언급하셨을 그 당시의 어감과 어떤 느낌과 그것이 번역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어, 뜻으로는 소녀야 일어나라 라는 그런 뜻이 있지만, 그러나 그 어감, 이것은 번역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냥 모든 성경에 어떤 번역본으로 보더라도 그냥 탈리타 쿰 이렇게 나오거든요. 우리가 이제 그렇게 이제 원어 그대로 번역하지 못하는 그런 언어들은 하느님의 언어라고 이렇게 되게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멘이라든지 할렐루야라든지 또 이제 호산나라든지 이런 것은 번역을 못해요. 뜻은 아는데. 예. 오늘날의 그 의미로는 그 뜻은 알지만 그 뉘앙스나 어떤 의미들 이런 것들을 온전히 가, 번역함으로써 이게 반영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번역을 안 하는 거죠. 번역을 못 하는 거예요. 번역이 되어지지 않는 그런 말이 있는데, 오늘 그 탈리타 쿰도 그렇다. 탈리타 쿰. 예, 의미는 그렇지만, 근데 어쨌든 이 예수님의 직접 언어, 이 직접 말씀하신 이 탈리타 쿰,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들려집니다만, 이 죽음, 분명히 사람들이 죽었다라고 예수님이 잠을 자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니까 사, 사람들이 비웃었다는 거예요. 비웃었다. 무슨 소리냐, 다 죽었는데, 죽은 지가 오래됐는데. 근데 이런 장면이 또 있죠. 우리가 요한복음 십일 장에 나오는 라자로의 죽음에서도 이런 장면이 또 나와요. 예수님은 그러니까 죽음을 죽음으로 보지 않으신다. 우리는 죽으면 끝난다고 생각하고 죽으면 죽는 것이지 그리고 없는 것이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라자로가 죽었을 때도 무덤 앞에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고 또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이러면서 이제 그 믿음을 확인하시는데, 이 죽음이 죽음이 아니라고 이야기한 것이 사람들에게는 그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그 당대 사람들에게는 비웃음을 살 만한 그런 얘기죠. 예, 죽었으면 끝이지 뭐가 죽음이 죽음이 아니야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오늘 라, 어, 야이로의 딸 이, 이 소녀에게 일어난 일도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이게 잠을 자고 있다. 한편에서 우리가 바라보는 죽음, 우리들이 바라보는 이 세상에서의 죽음은 영원한 쉼, 영원한 잠을 자는 거다. 그래서 죽음은 그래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이라고 우리는 늘 믿음 안에서 고백하는데 다시 깨어나게 될 것이다. 이제 근데 소생이 아니고 이제 죽었다가 다시 되살아나는 것을 소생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부활을 꿈꿉니다. 부활. 부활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부활에 대한 그것을 조금 더 달리 보면은 잠을 자는 것이에요. 잠을 자는. 예, 그런데 어떤, 어, 어떤 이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이 잠을 자고 있는 이 소녀, 열두 살의 이 소녀에게 탈리타 쿰 하고 그 소녀를 손잡아 일으키시는 주님의 목소리를 예, 들으면서 내가 잠들어 있는지도 몰랐다. 그래서 그것을 깨닫게 된다. 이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예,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이제 나는 깨어있다고 정말 생각하는가? 아니면은 나는 눈을 뜨고 있지만은 죽음 상태에 머물러 있는가? 사실 죽음과 같은 그러한 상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깜깜한 거기에 있는 난감한 그 상태에 처해 있을 때 이제 주님은 일어나라고, 거기에 죽 처져서 머물러 있지 말라고 우리를 일깨우시고 또 이렇게 세우시는 거예요. 손잡아서 이렇게 세우시는 거 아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에, 기도할 때마다 이 빈말을 되풀이하면서 안 돼요. 세상이 이러니까 또 너무나 가슴이 아파요 하는 그 순간들, 그렇게 막막하고 답답하고 이렇게 뭔가 아무것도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그런 여겨질 때, 이제 정말 캄캄한 그 순간에 주님은 우리들에게 일어나라고, 아니 눈을 뜨고 일어서라고 우리를 그렇게 쿰 하고 우리를 일깨우고 이렇게 세우신 것 아닌가. 이 소녀에게 한 이 말씀이 단순히 이 소녀에게만 해당되는 것일까? 이천 년 전 그 언어로 마치 아버지가 또 엄마가 아이들을 깨우면서 아이가, 아가야, 사랑하는, 사랑스러운 아가야, 일어나거라 하고 우리를 토닥거리면서 일으키시는 그런 목소리는 아닐까. 그러니까 이런 그 느낌들이 번역이 안 되기 때문에, 그 담아낼 수 없기 때문에 그냥 탈리타 쿰인 거예요. 탈리타 쿰. 어찌 보면 이 소녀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들 자신에게. 내가 인간적인 그러한 노력들을 다 했는데도 그, 어, 뭐든지 내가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나의 인간적인 다 노력했는데 이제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고 할 수 없을 때, 그때 우리는 사람, 사람들의 힘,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느님, 그제서야 부르죠. 어이구, 하느님 맙소사, 하느님, 에, 오 하느님 하고 이렇게 하느님을 찾게 되는 그 순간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탈리타 쿰, 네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 그래서 일어나라고 우리를 일깨우시는 그 일깨움의 소리가 바로 이 탈리타 쿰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예, 레위기에는 이 하혈하는 여인에 대한 얘기도 나오는데 부정통녀시대, 이, 그래서 아예 공동체에서 접근하지 말라고 하면서 왜 따로 이렇게 제껴놓고 아예 죄지은 사람으로 이제 처분을 했는데, 어쨌든 그 여인에게 일어난 일도 믿음이, 믿음이 구원하였다라고. 우리들에게 한편 이런 믿음의로의 초대, 아직 이 사람들로부터 스승님이라는 얘기를, 주님이라는 고백을 듣고 있지 않지만은, 그러나 이 회당장, 회당장은 사실 그 지역 사회의 유지였어요. 입법, 행정, 사법을 다 관장하는 해당, 회당 중심의 사회였기 때문에 그러한 거기에서 최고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회당장, 그러니까 지역사회의 유지인 그가 예수님께 와서 엎드려 경배. 물론 열두 살 먹은 딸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죠. 다급하고 또 절박하니까. 그런데도 이 예수님께 대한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회당장에게도 그렇고 또 이 하연하는 여인에게도 그렇고 주님께서는 믿기만 하여라. 믿기만 하여라. 믿기만 하여라. 오늘 우리들에게 그렇게 절박한 상황 속에서 우리들을 일깨우시는 믿기만 하여라라고 우리들에게 그 믿음의로의 초대를 하고 계신 주님께 우리도 주님의 그 쿰 하고 일으키시는 그 목소리에 응답하면서 같이 일어날 수 있는 은총을 함께 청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이천 년 전 예수님이 하신 그 언어 그대로 우리들 자신에게, 그리고 또 내가 내 주변에 정말 답답해하고 죽음 상태에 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여기지는 바로 그 누군가를 기억하면서 그 사람을 향해서 네, 탈리타쿰, 나에게 그리고 그 사람에게 또 우리 이 가족들에게 우리 이웃들에게 탈리타쿰하고 한번 같이 외쳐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때요? 네. 시작! 탈리타쿰! 와닿아요? 네? 나 자신에게 주님께서 탈리타쿰 일어나라고, 일어나라. 지금 거기에 머물러 있지 말고, 잠들어 있는 것처럼 거기 그대로 머물러 있지 말고 일어나라고, 일어서라고. 탈리타쿰 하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우리도 그렇게 함께 일어서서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오늘 한 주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